여러분하고 생명과학을 맨 처음 소개하면서 나왔던 내용일 것 같습니다. 생명은 개체 유지로서의, 개체 유지로서의 특징과 그리고 종족 보존으로서의 특징이 어, 구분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개체 유, 유지로서의 특징으로서 첫 번째, 맨 처음에 뭐부터 시작할까요?
까먹었어요.
개체 유지는 에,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게 첫 번째 얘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포가 사는데 필요한 물질을 합성하거나 또는 에너지를 발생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물질
이,
사,
대사라는 이름을 써야 되겠습니다. 자기의 효소 체계를 통해서 말입니다.
효소,
세 번째, 자라야 되겠죠. 발생과
생장,
생장을 하겠습니다. 네 번째, 외부 자극에 대한 반응해야 되겠고요. 다섯 번째, 주변이 뭐 더워진다 또는 주변이 뭐 추워진다 뭐 또는 단 걸 많이 먹었다. 그렇다 하더라도 자기 몸의 혈당이라든지 체온 이런 것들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야 되는 항상성
항상성 유지,
조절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신경과 그렇죠?
호르몬,
호르몬을 통해서 말입니다. 이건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다가 혼자 객 죽으면 그걸 과연 생명을 할 수 있겠냐 하는 거예요. 다음 세대 자기 유전자를 넘겨야죠. 즉 개체 유지로서의 특징으로서 여섯 번째, 자기 유전자를 넘기겠습니다. 생식을 통해서 자기 유전자를 다음 세대에 넘기겠는데요. 그걸 우리는 유전이라는 이름을 쓰겠습니다. 일곱 번째, 지금 단기간에 추웠다 더웠다가 아니라 점점점 건조해져요. 점점점 더워져요. 이렇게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서 그 환경에 적응,
그,
진화하는 과정을 보아야 할 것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페이지 백 페이지에 소개되는 것은 바로 요 생식인데요.
예,
이 생식을 다음 세대에 넘기는 유전자에 대해서 우리는 유성생식과 무성생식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유와 무, 무슨 뜻이죠?
있는, 없는,
있을 있는 거랑 없는
있을 유, 없을 무, 예, 성, 성이 있는. 다시 말하면 요거는 정자와 난자의, 정자와 난자의 생식세포 분열을 통해서 그런 생식세포의 결합이 필요한 것이 유성생식입니다.
합성,
생식세포를 만들고 생식세포끼리 그렇게 결합하는 과정을 유성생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성생식은 생식세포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안
안 만들어.
안 만들어져요.
만들어져.
그러면 무성생식의 방법은 하겠습니다.
단세포 분열,
성이 없는 무성생식을 크게 분열법. 분열법은 다른 이름으로는 이분법이라는 이름을 쓰는데요.
이분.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세포 하나가 뜯어져 나가는 거죠. 이때 누가 더 큰지 작은지 구별할 수 없는, 즉 누가 모체고 누가 딸체인지 구별할 수 없는 이런 것들을 우리는 분열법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생명의 오 개가 준비되겠습니다. 오 개. 생명 오 개. 가장 하당한 놈이 누구지?
균이 아닌.
원생, 원액.
원핵생물계가 되겠고, 얘는 기본적으로 단세포라 했습니다.
네.
네.
이런 단세포, 원핵생물하는 얘네들은 요 분열법을 따르겠습니다.
분열법.
분열법을 따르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원핵의 대표적인 거, 대장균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대장균은 영양 상태만 좋으면, 즉 주변에 양분도 풍부하고 서식도 풍부하면 약 이십 분에 한 번씩 세포 분열을 통해서 하나가 두 놈이, 네 놈이 그렇게 이십 분마다 증식하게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분열법입니다. 출아법이 있는데요. 출아법은 모체에서 혹 같은 게 자라서 딸체와 모체로 나눠집니다. 아, 그럼 이제 구분될 수 있겠죠. 누가 더 모체인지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얘는 단세포와 다세포에서 조금 다른데요. 단세포에서는 효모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고, 다세포에는 강장 동물에 해당할 수 있는 히드라, 말미잘 이런 놈들이 이런 출아법을 통해서 무성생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
그 외에
예.
포자법이 있는데요.
포장.
포자와 대립각에 있는 용어가 있을 것 같아요. 뭐죠?
형. 어.
포자와 대립각에 있는 거. 다 까먹었습니까? 원핵 다음에 누구지?
원생.
원생.
원생입니다.
혐오가.
원핵 이후에 나머지는 다 진핵생물이라고 했는데요.
다. 단 단세포.
그지? 그래서 이런 분열법은 원핵으로서는 뭐 아까 봤던 대장균, 뭐 포도상구균 등등등이 할 수 있겠고, 진핵으로서는 여기 원생에 있는 놈들인데요. 아메바, 짚신벌레 등등등이 이렇게 분열법, 이분법으로 번성, 이제 증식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원생 중에서 식물계와 균계와 동물계를 뻗어나간다 했잖아요.
동. 예.
식물계를 구성하는 식물계에 대해서 분류를 할 때 가장 먼저 분류를 잡는 게 뭡니까 하면 관다발이 없냐와 있냐를 구분합니다. 관다발이 없어요 하면 이걸 우리는 선태류라는 이름을 쓰는데 결국에 이끼들이에요.
이,
그래서 관다발이 없다 보니까 높게 자랄 수 없죠.
없어요.
이끼들이 뭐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이런 거 자라는 거 본 적 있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관다발이 있는 놈으로 이제 구분해 봤습니다. 그 다음 분류 기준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면 꽃이
과,
핍니까 안 핍니까? 하는데 꽃이 피는 쪽을 우리는 종자식물이라는 이름을 썼고요.
꽃, 공자,
종자. 꽃이 안 피면 뭐라고 부른다? 이게 포자식물이죠. 그래서 꽃이 안 피는 포자식물 대표적인 이놈을 우리는 양치류라는 이름을 씁니다.
양,
양치류 대표적인 놈이 누구?
버섯.
에? 버섯이 언제부터 식물이었어?
버섯.
고사리, 쇠뜨기 이런 것들이죠.
아,
버섯은 균계족이에요.
버섯, 버섯.
버섯 계열과 곰팡이 계열들은 균계족이에요.
네.
그래서 포자로 번식하겠다는데요. 종자로 번식하지 못하는 포자로 번식하는 것들은 양치식물들이 있겠네요. 선태를 보면 여러분 이끼, 이끼 꽃핀 거 봤어?
이게 꽃이 펴요?
그러니까 꽃핀 거 봤냐고?
아니요.
아니요.
이끼를 잘 못 봐서.
이끼들도 선태류들도 이끼들도 포자로 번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아까 균계 버섯 곰팡이 있죠? 버섯과 곰팡이 계열들도 역시 마찬가지 포자로 번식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식물계는 당연히 식물계는 광합성을 자기가 직접 해서 약물 자기가 직접 만드는 독립영양생물입니다.
네.
균계 독립영양입니까? 아니요, 종속영양이에요.
아,
동물도 종속영양생물이죠. 그럼 원생은 무조건 다 종속일까요?
아니.
아니요. 원생 중에서 독립영양생물도 있고요. 원핵도 알고 보면 독립영양과 종속영양으로 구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원생 중에서 식물로 가기 전 단계 물에서 광합성하는 놈을 우리는
오,
조류라는 이름을 씁니다. 그래서 녹조류, 갈조류, 홍조류 이런 이름들 쓰죠.
노,
녹조류 대표적인 이름은 누구?
카나요. 까먹었어요.
파래, 청각 이런 놈들입니다. 갈조류, 미역, 다시마 있겠고요. 통조류는 김이라든지 우뭇가사리 같은 놈들이 있었습니다.
가사.
그래서 이런 놈들을 다 합쳐서 뭐라 하라?
저희
조류라는데 이것들 역시 포자로 번성하는 놈들입니다. 제가 했던 거 정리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단원에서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될 건 뭡니까? 근데 생물 지금 잔뜩 만들어냈는데요. 무성생식하는 놈들이 누구인지, 걔네들은 어떤 방법으로 출아법인지 포자법인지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미역과 다시마. 선생님, 조류가 식물이 되려면 뭐가 돼요?
네. 식물이
된다면요?
되기 전 단계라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되기 전 단계니까 되면은 뭐가 돼요?
이미 된 놈들이죠. 선태류부터 시작해서.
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생물들은 이미 주, 진화의 정점에 있는 놈들이에요. 물론 앞으로 더 진화할 가능성도 당연히 있고요.
어, 인간,
특히 원숭이가 사람이 됐다는 그딴 소리는 하지 말라 했죠. 어디 가서 등신 소리 듣기 딱 좋아요. 유성생식은 생식세포를 형성한다 했습니다. 그지?
네,
그래서 식물이면 종자, 꽃이 피고, 그래서 식물이 유성생식을 하긴 하는데요. 어떤 식물들은 영양기관을 이용한 영양생식과 유성생식을 다 같이 하는 놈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딸기에 보면 아주 조그만 씨가 달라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네,
그 씨를 하나씩 떨어가지고 땅에 묻으면 예, 딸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요? 그 줄기 꺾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딸기?
한다, 된다고. 된다고. 그런데 요즘은 딸기 한 이따시하게 꽤 맛있는 딸기가 있다고 한다는데요. 꽤 큰 고부같이. 근데 그거 씨를 때려내가지고 키웠을 때 동일한 맛과 당도 뭐 이런 것들을 담보할 수 있을까요? 하는 거예요.
아니요.
유성생식의 경우에는 부모 세대의 유전자들이 조합되어서 만들어진 것이다 보니까 부모 유전자와 완벽하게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보다 훨씬 더 당도도 크고 과일도 더 사이즈가 크게 만들어지는 그런 유전자를 가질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케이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접붙이기 해가지고 아, 기가 막히게 당도도 좋고 좋은 걸 만들었어. 이놈이 꽃이 피어서 서로 씨를 만들어서 다음 세대 만들었을 때 그 씨가 부모의 형질과 동일하다고 또는 더 나아졌다고 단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딸기와 같은 놈들은 그런 유성생식을 통해서도 당연히 되고요. 반면 영양기관이라서 영양기관, 뿌리라든지 줄기라든지 잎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땅에 꽂았고 물 뿌려주면 그 영양관에서 다시 뿌리가 만들어지고 줄기가 만들어지고 잎이 만들어지고 하면서 부모 세대와 동일한 형질을 가지는 그런 다음 개체가 만들어져요. 영양생식은 그래서 무성생식입니다. 다시 말하면 현재 딸기는 그렇게 영, 유성생식을 통해서도 물론 개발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한번 개발된 품종이면 오 이거 기능줄기라는데 그런 줄기를 통해서 영양기관을 통해서 영양생식을 통해서 고품질의 딸기를 그대로 유지시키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양생식은 즉 식물은 영양생식과 같은 무성생식을 할 수도 있고요. 암꽃, 수꽃, 꽃가루들 만나서 유성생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뇌파 잘라갖고 땅에 꽂으면 사람 하나 만들어질까요? 어, 그러지 못하겠네요. 그래서 고등한 동물에서는 그건 좀 불가능하겠습니다. 하등한 동물에서는 플라나리아 같은 거 반절 자르면 두 개의 개체로 다시 재생이 가능한 것도 있긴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양생식, 영양기관을 이용하는데 얘네들의 장점도 있겠고 단점도 있죠. 장점 뭘까요?
번식이 쉬워요.
일단 개화, 꽃이 피고 결실, 열매를 맺는 시간이 빠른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딸기 같은 일 년생 초본이야 뭐 상관없습니다만 다년생 목본이면 그렇게 씨가 맺어져서 나무 하나 만드시면 어디 일 년 갖고는 안 되잖아요. 수십 년 이상 걸릴 수 있으니까. 근데 영양생식을 통하면 훨씬 더 빠르다는 거죠. 단점이 있네요. 물론 이 단점보다 장점이 좋아서 영양생식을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만은요. 단점, 부모 세대 유전자나 다음 세대 유전자나 뭐하다? 똑같아요. 그래서 특정 세균이라든지 특정 바이러스라든지 뭐 특정 곰팡이라든지 이런 게 취약성이 발견되면 다음 세대도 똑같다는 얘기죠. 대표적인 놈이 바나나인데요. 바나나 영양생식으로 바나나를 생산 재배합니다. 전 세계 바나나가 유통되고 있는, 판매되고 있는 바나나 유전자는 서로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바나나를 썩게 만드는 그런 곰팡이가 지금 창궐해 있는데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쪽의 바나나가 그 곰팡이에 이제 피해를 입고 있어요. 옆에 필리핀 막 이런 쪽도 어떻다? 같이 피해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반면 유성생식을 했을 경우에는 말 그대로 다양한 유전자의 조합이 만들어집니다. 어떤 놈들은 그런 곰팡이에 대해서 이길 수 있는 유전자를 가질 수도, 조합을 통해서 가질 수도 있겠고요. 사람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유전적 다양성, 유성생식 통해서 유전적 다양성이 증가되면 환경의 변화에 어떤 놈은 도태될 수 있지만 어떤 놈은 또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유전자를 가진다면 다음 세대를 이어나갈 수 있겠고 환경 변화에 적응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아까 대장균이 이십 분에 한 번 십 분이라고 했습니다. 냉면 국물에 대장균 하나가 툭 떨어졌어요. 이게 공기 중에 그런 것들 많아요. 균들도 많고 곰팡이 포자들도 많습니다. 국물에 떨어집니다. 냉면 국물에 봐야 이제 고기 국물 아니겠습니까? 아미노산도 풍부하고 영양도 풍부해요. 상온이면 금방 번성하겠죠. 근데 식초를 한번 뿌려요. 식초 뿌려서 산도가 바뀌어요. 그 대장균이가 그 식초에 견뎌낼 수 있는 유전자가 있다면 다음 세대 유전자들도 다들 견뎌내겠죠. 근데 보통 이렇게 pH, 산성도가 달라지면
가족.
못 견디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식초 뿌려서 죽은 대장균이었다면 다른 놈들도 다들 그런 식초에 뒤져 죽겠다는 거죠. 유성생식이었다면 오, 산성이 너무 높아져서 죽은데 산성 이 정도는 견딜만한데? 라는 놈들이 있을 수 있겠다는 거죠. 유성생식이었다면. 사람도 마찬가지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대기오염이 더 심해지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다 산성비. 그래서 태양 맞으면 살갗이 다 녹을 정도의 그런 산성비가 내리는데 뭐 이 정도 견디겠는데 하는 그런 세대가 나올 수 있다면 그러면 그런 세대는 좀 더 생존 유리하겠죠. 알겠습니까? 대기오염이 심해져가지고 그 방독면 써야 겨우겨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대인데 뭐 이 정도야 뭐 조기 썩가는 해버리는 그런 종족이 나온다면 알겠어요? 그래서 사람도 유전자의 차이가 조금 조금씩 있습니다. 그런 유전자 차이가 나중에 더더더 벌어지게, 그렇게 차이가 더더더 벌어지게 되면 두 개 이상의 종으로 나눠질 수도 있겠거든 하는 거죠. 무성생식과 유성생식 장단점에 대한 여기를 소개해봤고요. 그리고 전체 오 개를 통틀어서 걔네들이가 유성을 하는지 무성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왼쪽 파트 다시 한번 더 정리해 주십시오. 백 페이지인 것 같네요. 시작하십시오.
백일 페이지에 보면 속씨식물의, 속씨식물의 중복수정이라는 게 나오네요. 식물을, 종자식물을 또다시 한 번 더 구분해 본다면 씨를 둘러싸고 있는 씨방이 없나요? 겉씨식물과 있어요 하는 속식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겉씨식물 대표적인 놈이 뭐 소나무라든지 소철 같은 놈들이 되겠고요. 속식물, 우리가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앵간한 식물들은 다 속씨입니다. 알겠습니까? 벼, 속식물이다? 아니다.
맞다.
맞다. 지금 여러분이 뭐 웬만하게 부르는 놈들은 방금 전에 나왔던 이런 유들 제외하고는 앵간한 놈들은 다들 속씨입니다. 민들레.
예. 혹시
민들레 속씨입니다.
예.
알겠습니까? 근데 이 속식물의 중복수정으로서 배가 만들어지고 배젖이 만들어지고, 즉 뭐 화분과내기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들은 교과서에서 빠진 지 한참 됐어요. 고등학교 교과에서 더욱 말입니다. 그래서 굳이 지금 여러분한테 이걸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고, 그래서 배다, 배젖이다, 극핵이다 이런 거 나오면 패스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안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이해했어요?
네.
자, 연습 문제 풀리겠습니다. 백 페이지의 개념 확인 문제, 그리고 백삼 페이지 아마 육 번에 배젖에 대한 그거는 뭐 제외하고 사 번, 오 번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해됐습니까? 마찬가지 백육 페이지 삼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백칠 페이지에 있는 내용은 필요가 없겠네요. 정리하시고 문제 풀어보십시오. 시작.